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해 마포구 사전투표소 운영 계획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제이 회 호국보훈 감사축제를 기념해 어린이 그림 그리기, 청소년 글짓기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상암 디엠씨 봉사단이 마포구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달라지는 이천이십사 년 맹견 안전관리 제도에 대해 안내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열립니다. 하지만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운 경우가 있을 텐데요. 이럴 땐 오일과 육일 진행되는 사전투표 기간을 이용하면 됩니다. 마포구에서는 열여섯 개 동 전체에 사전투표소가 설치가 되는데요. 누구나 별도 신고 없이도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서나 참여할 수 있으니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는 이천육 년 사월 십일일 이전 출생한 십팔 세 이상의 국민을 대상으로 전국에서 진행됩니다. 사전투표는 오는 오일부터 육일까지 전국에 설치된 투표소에서 치러지며 거소 선상투표자를 제외한 선거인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포구에서는 관내 열여섯 개 동주민센터 전체에 사전투표소가 마련돼 이틀 동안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선거 당일 참여가 어려운 경우에도 사전투표 기간을 통해 소중한 한 표의 권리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호국보훈과 나라사랑을 주제로 어린이 그림 그리기와 청소년 글짓기 공모전이 열립니다. 마포구의 아이들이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기억하고 나라사랑을 되새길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는 유월에 있을 제이 회 호국보훈 감사축제 기념식에서 시상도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제이 회 호국보훈 감사축제를 기념해 호국보훈 나라사랑 어린이 그림 그리기 및 청소년 글짓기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호국보훈과 관련된 자유주제로 초등학생은 그림 그리기, 초등학생 고학년과 중학생은 글짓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림은 팔절지에 수채화나 포스터 등 자유 형식으로 그리고 글은 지정 양식에 따라 운문 또는 산문을 창작하면 됩니다. 접수 기간은 오는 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며 제출 방법 및 서식 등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누리집 내 공지사항을 참고하면 됩니다. 마포구에 거주하는 초등학생과 중학생이라면 누구나 공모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어르신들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주민참여 효도밥상. 식사 제공은 물론 건강과 안부를 함께 관리하고 있어 주민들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지난 이일 상암 디엠씨 봉사단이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일 마포구청에서 상암 디엠씨 봉사단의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을 향한 후원금 기탁식이 진행됐습니다. 상암 디엠씨 봉사단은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한 끼 식사와 안부를 책임지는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이홍주 마포복지재단 이사장, 정선화 상암 디엠씨 봉사단 위원장, 양상현 상암 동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한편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은 어르신들의 주 육 일 점심 식사와 건강 등을 함께 관리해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개물림 사고는 하루 평균 신고가 여섯 건에 달할 정도로 우리에게 생소하지는 않은데요. 이런 사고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월 이십칠일부터 맹견 안전관리 제도가 달라집니다. 맹견 사육허가제나 맹견 수입 신고 등 안전을 위한 제도들이 시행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맹견으로 분류되는 품종을 사육, 수입, 취급하려면 그에 따른 허가와 신고가 필요하게 됩니다. 맹견 다섯 종을 사육하기 위해선 동물 등록, 책임보험 가입, 중성화 수술을 완료한 후 맹견 사육 허가를 신청해야 하며 시도지사의 기질평가를 거쳐 사육이 허가됩니다. 또한 맹견을 수입하거나 판매하기 위해서는 맹견 수입 신고와 취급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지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개물림 사고 방지를 위한 목줄과 입마개 착용, 보호자 의무교육 이수 등 소유자 안전관리 사항을 준수해 안전한 반려견 문화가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얼마 전 독일 베를린의 테크노 문화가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뉴욕에 힙합이 있다면 베를린에는 테크노가 있다는 말처럼 테크노는 베를린 대표 문화 중 하나인데요. 베를린 장벽 붕괴 이후부터 꽃을 피웠던 테크노가 최근 사라질 위기에 놓이자 디제이와 기획자, 팬들이 힘을 합쳐 유네스코 등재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공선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